예, 안녕하세요. 옛날집 여행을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예, 여기 오늘 옛날집 일본집 한 채 큰 거 하나 찾았습니다. 일본집을 찾았는데 이게 일본집이에요. 겉으로 봤을 때는 리모델링이 돼 있기 때문에 어, 일본집처럼 안 느껴지는데 안에 들어가면은 완전 일본집의 옛날 모습이 그대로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동인천역에서 가까운 신포동 골목에 있는 곳이에요. 한번 주변 풍경 본 다음에 안에 들어가서 한번 멋진 이런 일본집의 내부 모습 보겠습니다. 예, 주변 풍경이 이렇습니다. 이쪽 쭉 가면 동인천역이에요. 이쪽 쭉 올라오면 홍예문, 그리고 자유공원 나오죠. 네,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면 역시 자유공원 차이나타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사거리에 바로 이 치킨집이에요. 지금 우리가 찍으려는 치킨집인데 치킨집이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말 그대로 적산가옥의 일본집의 모습이 있습니다. 천구백팔 년도에 지어진 집이라고 하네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바깥 분위기가 이래요. 네, 이게 입구로 들어가 있습니다. 바깥하고 안하고 느낌이 많이 달라요. 안에 들어가면 완전 천구백팔 년도로 바로 들어가는 겁니다. 예, 일본집 이렇게 계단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보면은 재밌어요. 위에 천장 보이시죠? 여러분, 지금 일본집 안에 들어왔습니다. 치킨집이에요, 치킨집. 치킨집이 아주 너무 멋져요. 아까 말씀드린 일본집은 주로 지붕, 즉 천장 구경하는 재미예요. 와, 이 천장 보세요. 네, 우리 아까 사장님이 그러시는데 우리나라의 천구백팔 년도, 보통 제가 많이 돌아다녀 보니까 천구백삼십 년 전후에 지은 일본 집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 천구백팔 년도 정도에 지은 집은 흔치 않다고 합니다. 사장님이 그러시는데 여기 하나가 그중 하나고요. 한 세 개 정도는 저 전라북도 군산에 있다네요. 와, 이거 보세요. 저, 저게 저 대나무예요, 대나무. 와, 굉장하죠? 일본집은 저런 거 보는 재미예요. 대들보하고 저쪽 이렇게 면. 아, 저거 보세요. 저도 일본집 많이 봤지만 상당히 리얼합니다, 이거는. 네, 저거 보세요. 이건 리모델링이 전혀 안 된 거예요. 리모델링이 만약 천장이 돼 있으면은 전 촬영 안 해요. 몇 번 이렇게 다른 데 이렇게 찾아러 다니다가 이게 리모델링이 있는 천장, 천장을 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런 데는 사실 촬영 안 합니다. 아무리 손님 많아도 촬영 안 해요. 촬영의 가치는 옛날 그대로의 모습이어야 돼요. 지붕 하나는, 물론 이런 테이블이라든가 이런 거는 당연히 뭐 영업을 위해서 있는 건데, 천장이라든가 이런 대들보는 오리지널 아니면은 저는 촬영을 안 하거든요. 아주 그냥 멋지네요.
아, 아이 대를 뽑으세요. 아유, 그냥 여러분 천구백팔 년도로 지금 바로 온 거예요. 타임머신 타고. 저 사장님, 여기 몇 년도부터 시작하셨나요?
아, 이 건물은 천구백팔 년 건물이고요.
예.
제가 여기 건물 인수한 지는 한 이십 년이 넘었죠.
예, 그러면 가게, 이 가게로 치킨집으로 한 지가 이십 년 넘으신 건가요?
아, 치킨집으로 한 지는 한 이 년 됐고요.
아, 그러시구나.
위에 그, 이 지붕 때문에 어, 건물을 새로 짓지 못하고 있죠.
예. 그렇죠. 이거 저 뭐야, 시 당국에서 허가 안 해주죠?
아, 일단은 허가보다는 보존 건물로 지정되어 있죠.
예. 그렇죠.
근데, 예, 문화재 보존 건물로.
보존 건물이죠. 문화재. 음, 실례지만 그러면 사장님이 이 건물 통째로 사신 건가요, 혹시?
그렇죠. 예.
<gasps> 와, 사장님이 이 건물 통째로 사셨대요.
예, 십삼 년 전에 인수를 했죠.
와, 사장님 부자시다.
이거를 유지하려고 지금 신축도 못하고 있어요.
예. 그렇죠. 여러분 아까 밖에서 보셨지만 이게 백 평이 넘을 거, 백 평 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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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사장님이 이거를 직접 이 일 층하고 이 층을 다 사셨대요.
여기 옛날에가 백화점 자리였고요.
제가, 와, 여기가 백화점 자리.
그 목재는 다 일본에서 다 갖고 온 목재고요.
와. 어, 제가 적산가옥 일본집 많이 여러 개 올렸지만은 만난 분 중에서 제일 부자신데요. 이 건물 아까 방금 말씀드렸지만 통째로 다 인수하셔가지고, 어, 소유로 가고, 가지고 계시다고 합니다. 굉장해요. 아까 백 평 넘었어요. 어, 뭐 서울보다는 집값이 싸겠지만은 그리고 인천 여기 신포동 하면은, 어, 땅값 좀 비쌉니다. 인천에서 비교적. 이렇게 테이블도 있고요. 한번 쭉 보세요. 옛날 우리 일본 사람 이름 가지고 장난 많이 쳤죠. 어, 가장 무식한 일본 사람 도끼로 이마까, 뭐 수도국장, 일본의 수도국장 무라카 스지마 이런 것도 하고, 제가 좀 생각한 건데 낚시왕, 일본의 낚시왕 다나카, 그리고 복권하다가 돈 전재산 다 날리고 다 돈 날린, 돈 다 날리고 단무지만 먹고 사는 일본인, 가장 운이 없는 일본인 닭광. 옛날에 우리 짜장면 먹을 때 단무지 주세요 이렇게 안 했죠. 닭강 달라고 했죠. 닭광. 지금 닭강 달라, 닭강이라는 표현은 아예 안 하죠. 아, 굉장한데요 진짜. 예, 아까 말씀드린 치킨집이에요. 치킨집. 치킨집이 너무 앤틱하죠. 자, 이게 천장 한 번씩 보면서 치킨, 맛있는 치킨 먹으면서 맥주 한 잔 먹으면서 천장 한번 보고 맥주 한 잔 먹고 치킨 뜯고. 야, 이런 데서 치킨 먹으면은 진짜 치킨은 두 배 이상 맛있, 두 배가 뭐야, 열 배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여기 지붕 구조가 특이해요. 이렇게 오다가, 어, 여기가 약간 협소해지면서 아주 멋있습니다.
네, 이렇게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공간이 있네요. 오, 이런 구조는 진짜 특이한데요. 전 적산가옥 많이 보죠. 볼 때마다 다 진짜 재밌어요. 저 대들보 보세요. 물론 이제 우리의 옛 아픈 역사이긴 한데 우리나라도 이제 좀 선진국 대열에 살면서 잘 살면서 좀 아픈 역사긴 하지만은 일본의 그런 건축물을 많이 이렇게 보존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아, 저 대들보 보세요. 엄청나게 커요. 제가 지금까지 인천에서 본 적산가옥 중에서 일본식 중에서 두 번째로 큽니다. 첫 번째는 인천 율목도서관이 제일 커요. 거기는 소위 말해가지고 일본인의 이 별장이었다고 해요. 옛날에 아까 봐서 여기 백화점 자리래, 백화점 자리. 간혹 가다가 우리 시청자 중에서 이런 식당 같은데, 식당 같은데 저는 뭐 보시다시피 먹방 이런 거는 저는 하는 사람은 아닌데 좋은 풍경을 보러 오는 사람인데 간혹 가다 금액이 얼마인지를 좀 궁금해 하더라고요. 혹시 오시면은 좀 돈을 어느 정도 이제는 준비한다든가 마음을 그렇게 좀 갖고서 온다든가, 그래서 한번 오늘은 특별히 한번 메뉴 가격 이렇게 찍어서 한번 봅니다. 네, 좀 더 뚜렷하게 해줄까요? 그래야지 좀 자기 자신하고 컨셉하고 맞으면은 이제 오시겠다는 거죠. 그래서 좀 찍으셨으면 하는 바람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렇게 한번 가격도 이렇게 나오게 한번 해봅니다. 네, 이쪽은 주방 쪽으로 들어가는 길이에요. 와, 저 대들보 보세요. 대들보 보면 진짜 신기해요. 저걸 다 들어가지고 올렸다는 게, 와. 아, 이병 놓칠 뻔했네요. 어, 이거 보세요. 해벽 바른 거 보이시죠? 이게 아마 드러나면은, 밖으로 드러나면은, 이게 까지면은 소위 말해가지고 그 대나무가 좀 드러날 거예요. 와, 뭐 회벽 발랐다고 하거든요. 방금 말대로 이거 까내면은 대나무하고 흙이 보일 겁니다. 아까 우리 반대편에서 본 거는 흙하고 대나무가 보였죠. 어, 요거는 요렇게 된 건 좀 처음 봐요. 안쪽에 그 대나무 드러난 건 봤는데 요렇게 해벽 발려져 있는 거는 처음 봐요. 예, 오늘 이렇게 한번 치킨집, 일본집, 옛날 일본집 한번 구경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